반갑습니다. 유월 넷째 주 주간 관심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시황부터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지금 좋은 재료다, 뉴스다, 아니면 차트가 좋아도 지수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면 올라갈 확률이 매우 낮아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저번 주에 있었던 하락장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락장을 겪어보셨겠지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관심 종목 모두 다 하락을 하는 것을 목격을 하셨을 겁니다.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내려갈 때 캡처를 한 모습인데 상승하는 종목이 백 개, 하락하는 종목이 천백 개. 지수가 하락할 때는 그 어떤 좋은 차트, 그 어떤 좋은 뉴스도 확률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관심 종목을 가져가되 추천주가 아니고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기준을 맞게 지수와 함께 보면서 그 기준을 넘어서면 매수, 그 기준을 이탈하면은 매수 다음에도 기준을 이탈하면 매도, 손절, 또는 처음부터 바로 사는 것이 아니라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는 아예 사지 않는 이런 전략적인 사고를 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추천주, 바로 매수 이렇게 하셔서는 여러분들이 오 년, 십 년, 이십 년에 걸려도 절대로 주식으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이 부분을 빨리 깨우쳐야 됩니다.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증시부터 간단하게 보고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증시 다우존스가 이십 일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우선 차트상에서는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자, 여기 이제 갭 있던 부분과 이전에 저항 부분, 그 다음 지지 부분이 겹쳐지는 대략적인 이만 오천칠백오십 포인트, 칠만 오천칠백오십 포인트를 잘 지지를 해주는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탈하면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오는지 완전 이탈하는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일 이탈과 지지 저항을 이탈하면은 이제 큰 하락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는지 잘 보고, 이 라인을 이탈하면서 국내 증시도 함께 이탈한다면 관심 종목이든 추천주든 다 필요 없습니다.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그럴 때는 스윙, 종가 매매는 잠시 쉬는 것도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중요한 만 포인트를 향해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상단에서 거래량이 나오는데 음봉입니다. 하지만 밑꼬리가 달렸지만 밑꼬리가 달렸다고 무조건 좋다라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 우선 만 포인트를 복귀를 해주는지 아니면 이 꼬리 부분을 주가가 이탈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당분간에 이 주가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제가 저번 주에 올려드렸던 영상에 만들어드렸던 이 박스권을 크게 이탈도 크게 넘어서지 않고 이 안에서 갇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이 라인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이 위 상단과 하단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차트입니다. 관심 종목을 조금 많이 정했습니다. 분산을 시키기 위해서 특정 종목에 너무 몰리면은 아, 그 종목이 조금 깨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분산을 위해서 그 중에서 본인의 기준에 맞는 종목을 일부 선택하셔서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이 추세의 끝부분에 있습니다. 지금 갭과 함께 상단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육천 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갭은 발생했지만 갭은 메꾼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로 더 내려갈 필요는 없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더 내려간다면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오천팔백팔십 원 정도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면 분봉 차트 등과 보는 기준에 맞게 매매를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 아예 내려간다면 이 이십 일을 딛고 다시 재반등할 때 이 갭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줄 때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정도를 저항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 이 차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 나노엔텍입니다. 지금 거래가 이렇게 팡팡 간혹 터지고 있는데 이 거래가 터지고 있지만 아직 시세를 크게 분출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저점을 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 꼬리가 발생했는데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 꼬리의 상단 부분으로 올라간다면 여기 추가 상단 부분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팔천이백오십 원 근방을 넘어서는 모습이 보이면 좋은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 씨티씨 바이오입니다. 씨티씨 바이오는 지금 이게 윗꼬리가 계속 생기고 있는데 이 윗꼬리의 상단이 약 구천 원대를 저항을 보고 있습니다. 이틀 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어제 이제 음봉 조정이 나왔지만 아직 이 오일선과 이십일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급반등을 해서 상단을 넘어갈 수 있는 그림은 만들어졌습니다. 단기간의 하락 부분인 팔천사백오십 원 근방을 깨고 내려간다면 굳이 매매할 필요 없고 내려갔다가 다시 팔천사백오십 원 올라올 때 매, 매수를 하던지 바로 내일 반등을 한다면 팔천팔백사십 원, 오십 원 정도를 넘어설 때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이제 만 원이라는 특정 중요한 주가가 있는데 이제 내일이나 모레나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온다면 쭉 올라가서 이 만 원을 확인을 하러 갈 수 있는 확률이 생깁니다. 그래서 만 원은 또 중요한 가격이자 저항이자 넘어서면 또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만 원을 확인하고 난 다음 내려오는지 또 추가 상승이 오는지 따라서 이 차 대응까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에이스테크입니다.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여기 이월, 삼월에 큰 폭락 이후에 다시 상승을 했는데 이 전에 있는 가격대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힘까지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지금 세력이 존재를 한다. 이 상단 박스까지 이 들어온 이 가격의 관성의 힘으로 인해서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있고 이 만원이라는 특정 가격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원을 확인하러 올라갈 것이고 만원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추가 상승이냐 하락이냐 따라서 본인의 대응을 잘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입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이십 일 위에서 놀던 주가가 이제 큰 급락을 한번 주고 바로 반등을 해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전고점 돌파까지 크게 개미들한테 기회를 많이 안 줬죠. 기회를 많이 안 줬기 때문에 급하게 올리려는 성질이 존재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서 내일 조정이 온다면 이 봉의 중심 정도를 이탈하면은 다음 기회를 보시는 게 좋고, 바로 상승을 한다면 삼만 이천육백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를 보시고 본인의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입니다. 피엔이솔루션도 이전 이엔에프테크랑 비슷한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거래량과 함께 큰 갭이 나왔는데 이 갭을 메우러 가지 않고 내려왔다가 메우지 않고 올라갈 때는 또 큰 상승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이십 일을 복귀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여력은 생겼다. 피엔이솔루션 관심 종목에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 강스템바이오입니다. 지금 회사 자체는 썩 좋지는 않은데 지금 길게 보면 이렇게 U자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거에 만들어졌던 이 박스권도 지금 상향 레벨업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에 다시 상단까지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이제 못 간다면 다시 박스 하단까지도 열어둬야 되겠죠. 나 주식은 항상 어디로 어떻게 튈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기준을 잡고 올라갈 때 매매를 하고 내려가면은 손절 또는 매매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이 상단 만 천 원 부근을 이제 돌파를 한다면 매매를 해볼 만하고 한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이 근방까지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전이라도 언제든 시장이 좋지 않거나 수급이 밀리거나 밑으로 내리는 힘이 강할 때는 목표가는 잡되 그 전이라도 상황이 좋지 않다면 팔고 나와야 되겠죠. 에스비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 이제 전 거래일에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일 고점이 사천오백 원 근방까지 찍어줬는데 이 사천오백 원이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이전에도 이제 이 가격대를 넘어주지 못했고 이번에는 확인을 했고, 상장한 지 오래된 기업이 아닌데 상장했던 그 가격까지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를 계속 탄다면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 올라갈 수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확인은 이 오천 원이라는 중요한 가격대까지 슈팅이 나온다면 확인하러 갈 것이고, 저 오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 이제 역사적 신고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일 너무 큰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만한 거래량을 또 만들어 주는지, 그러니까 이제 오전에 빠르게 이 거래량에 맞먹는 중간 정도나 중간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빨리 나와야 바로바로 상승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고 거래량이 줄어버리면 하루가 되었던 아니면 일주일이 되었던 이제 조정의 구간을 거치고 이제 상승을 하게 되겠죠. 거래량을 함께 보시면서 바로 상승하는지 조정을 거치려고 하는지 보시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약조정으로 다시 재반등을 기대하면 좋을 것 같고, 이것을 이탈한다면 다시 이십 일을 기다려야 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상승한다면 거래량을 함께 보시면서 매수의 위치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피 시스템스입니다. 지금 이게 크게 들어올리고 난 다음 기간 조정을 거쳤습니다. 물론 이제 기간 조정을 거쳤을 때 여기서 뭐 이 정도 부분에서 매수를 했으면 이미 이제 수익 구간을 봤을 텐데 이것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조금 늦은 진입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발생했던 이 박스권에 지금 진입을 했기 때문에 예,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올라가는지 하루 이틀의 조정을 거칠지 아니면 내려오는지 결국은 이 세 개죠, 그죠? 그래서 바로 올라갈 것이면 또 오선 거래량을 봐야 될 것이고, 하루 이틀 조정이 온다면 거래량이 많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제 하루 이틀의 약조정이 온다면 이 가격대를 여기서 이제 놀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올라갈 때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완전하게 칠천 원을 이탈하고 내려온다면 다시 이십 일을 확인하고 재반등할 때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 하나 머티리얼즈입니다. 지금 하나 머티리얼즈는 지금 당, 장기간에 만들어진 이만 원대의 장 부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많은 거래량과 함께 이제 이만 원을 돌파를 해주면 이제 신고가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맞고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제 그 다음 기회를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전고점을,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 머티리얼즈를 주봉으로 한번 보면은 완벽하게 지금 박스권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한다면 추가 상승이 당연히 예상이 되는 것이고, 상승하지 못하면 이 박스권 매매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을 두시고 하단 매매, 상단 매도를 이렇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 서원입니다. 서원은 지금 그림이 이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고점과 올라가는 저점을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내려왔다가 다시 이십 일을 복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려오는 고점의 상단 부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을 넘어서 삼천오백 원을 넘어서면은 한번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본인의 기준과 판단을 잡아야 되는데, 이전 제가 교육드린 지지저항, 전고점, 전저점, 그 다음에 캔들 모양 여러 개를 판단을 하셔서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시고, 이 모든 관심 종목은 말 그대로 관심 종목입니다. 추천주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전략부터 세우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주간 관심 종목이니까 일요일 지금 보신 분들은 오늘 차트를 보셔서 전략을 세우시고, 내일 보신 분들은 월요일에도 전략을 세우셔서 화수목 매매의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든 것은 지수가 폭락하면 다 소용이 없습니다. 항상 지수를 중심에 두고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대응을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